와, 대만에서 트와이스 쯔위 엄청 반겨줬네? 트와이스가 데뷔하고 대만에서 콘서트 한 게 이번에 처음이래. 엥? 투어를 이렇게 많이 다녔는데 대만이 처음이라고? 왜? 이걸 알려면 중국과 대만의 관계부터 알아야 해. 대만은 청나라의 통치를 받다가 청일전쟁에서 이긴 일본의 식민지가 됐어. 1945년에 일본이 패망한 뒤 식민지에서 벗어났고. 근데 중국에서도 공산당과 국민당 간의 싸움이 벌어진 거야. 국민당이 져서 대만으로 갔고 이때부터 각자의 정부가 생긴 거지. 근데 중국은 대만이 원래 중국의 일부라면서 하나의 중국이라고 주장하잖아. 근데 대만은 자체적인 정부, 대통령, 선거제도, 군대를 갖고 있어. 70년 넘게 중국과 다른 체제로 살아왔기 때문에 대만 사람들 70%는 스스로를 대만인이라고 생각한대. 아, 맞다. 쯔위가 방송에서 대만 국기를 흔들었다고 중국인들이 뭐라고 했었잖아. 그래서 17살 쯔위가 이렇게 사과도 했고 그 후로 중국과 대만에서는 아예 활동을 못했어. 시간이 흘러서 올해 상하이에서 팬사인회하고 대만에서도 콘서트를 열게 된 거야. 와, 쯔위랑 대만 팬들 정말 감동이었겠다. 너네 또 궁금한 역사 이야기 있으면 댓글 달아줘. 내가 엄청 쉽게 알려줄게.